GSL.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4 핫식스 시즌2 Code S 32강 G조의 대결로 인사드립니다. 박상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규리입니다.
예, 32강 개막한 지도 어느덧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선수들의 명경기에 많은 분들이 큰 재미를 느끼고 있고 찬사를 보내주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조금 앞선 가운데 저그와의 라이벌 구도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네.
조성주 선수 이 테란 한 명만이 올라가 있는 게 조금은 아쉽네요.
그렇죠. 이 선수들의 멋진 경기를 옆에서 지켜보시니까 많은 스타투 팬분들이 아, 문규리 여신이라고 그래 평가를 해주고 있고, 저희 해설진 중에서도 저희 황 해설이 지금 적극적으로 지켜보고 있어요.
네. <laughs> 세뇌시킨 보람이 있는데요.
네, 잘하고 계신데요. 마음에 드신대요. 네, 그렇죠. 아니, 팬으로서.
<laughs> 네.
예.
<laughs> 자, 이제 오늘 앞으로 계속해서 막강한 선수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또 테란 한 분이 나오고요.
네.
오늘 나서는 선수들도 참 대단하죠.
그렇죠. 16명의 선수가 올라갈 수 있는 16강. 다양한 선수들이 이름을 올려놓고 있거든요. 한 명 한 명 살펴보면은 능력 있는 선수들만 살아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선수가 좀 인상적이셨어요?
네. 정말 한 분 한 분을 다 너무 뛰어나서 꼽기가 참 그런데요.
네.
다들 너무 예상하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렇군요. 이번 시즌 핫식스가 협찬하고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GOM EXP와 케스파가 함께하는 2014 핫식스 GSL 시즌2 Code S입니다. 32강 경기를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이 참 많죠?
그렇습니다. GOM EXP, 푹, 트위치, 유튜브, 또 FX 채널까지 다양한 경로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다양한 플랫폼 활용하셔서 저희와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이벤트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또 영화 예매 이벤트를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 영화 이벤트 함께 하시면서 예매권 받으실 수 있고요. 또 저희 해설위원과 함께 할 수 있는 또 시간이 마련되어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초특급 이벤트를 지금 기획 중입니다. 엣지 오브 투모로우, 여기서 혼자 봐야 되시는 분들, 아, 가야 되는데 같이 갈 친구가 없다면은 저희 영화 도우미 서비스를 저희가 개시를 했거든요.
<laughs>
황영재 해설위원은 여성 팬분들, 그리고 박대만 해설위원은 남성 팬분들과 함께 가주실 의향이 있으시대요.
네, 그런데 그 가운데 박상현 캐스터가 안 계셔서 많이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 아직도 뮤직이 싫으세요?
예. 그렇죠. 아, 저는 정말 이 영화 자체를 그렇게 크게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저는 혼자 보는 거 좋아해요.
아, 그렇군요.
네.
자, 그렇다면 오늘 이제 경기를 빨리 시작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한 분 한 분 이렇게 막강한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 중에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 갑니다. 네, 고생하세요.
네.
자, 오늘 가장 먼저 만나볼 선수는요. 올해 초에 1억 원의 사나이란 별명을 갖게 된 선수입니다. 하지만 이름값으로나 뭐 실력으로나 1억이 아직은 부족한 느낌인데요. 진에어 그린윙스의 김유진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말 오랜만인데 지난 시즌은 사실 두 마리 토끼를 잡는 건 좀 어려웠습니다. 이번에 소감이 어떠세요?
이제 32강부터 시작인데 32강부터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G조에 한때 같은 팀이기도 했던 김민철 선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만나고 싶으세요?
만나고 싶기는 한데 아마 저 형은 패자전으로 가고 저는 승자전으로 가서 만나지 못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안타깝게도 만날 수가 없을 것 같다. 그렇다면 김민철 선수는 위에 올라가서 뭐 보는 방법이 있고 뭐 경쟁을 해서 올라올 테니까요. 일단은 김유진 선수의 우승이 목표일 텐데 사실 GSL과는 조금 거리가 멀었습니다. 해외 대회에서는 이렇게 강한데 GSL에서는 좀 약한 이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 GSL 나오는 선수들 다 한 명 한 명이 다 잘하는 선수고 그만큼 준비하는 기간도 많기 때문에 좀 힘든 것 같아요. 저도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번 시즌 특히 좀 견제되는 선수 있으세요?
우선 32강이니까 저희 조 선수 모두 다 견제 대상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김유진 선수에게 기대하고 있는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오늘 꼭 올라가겠습니다.
네, 과연 그럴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두 번째로 만나볼 선수는요. 자, 1년여 만에 Code S로 복귀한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칸의 이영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1년여 만에 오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사실 여기 강남 이 경기장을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딱히 바뀐 거 없이 그대로인 것 같아요. 저만 좀 그동안 이 자리에 못 있었던 것 같아서 많이 아쉽고, 좀 많이 긴장되네요.
네. 네, 정말 1년여 만에 오게 됐는데요. 그런데 조평선 보니까 참 마음에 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laughs>
아, 예. 개인적으로 좀 김민철 선수를 말씀하시고 싶은 것 같은데, 그 전에 이제 김민철 선수도 좀 제 입장에서 좀 게임하기 어렵지 않은 상대이기도 맞지만, 그 전에 좀 김유진 선수랑 먼저 경기를 하는데, 유진이가 굉장히 까다로운 선수라서 아마 좀 김민철 선수보다 먼저 유진이와 어떻게 게임을 할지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함께 또 경기하고 있는 이 동료분들, 삼성 갤럭시 칸 소속팀 32강에 올라왔던 두 명의 선수가 모두 16강에 진출했습니다. 좀 긍정적인 자극이 되나요?
굉장히 많이 자극을 되는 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뒤에 쫄아서 이제 32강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미 올라간 민수랑 병구 형 이제 16강 계획을 세우고 있더라고요.
네.
그게 굉장히 부러웠고 이제 저도 오늘 이기고 올라가서 같이 그 16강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파이팅 넘치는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GSL에 온 만큼 좀 저답게 좀 재밌고 멋있는 경기로 오늘 승리를 거둬서 꼭 16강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세 번째로 만나볼 선수는요.
네.
벌써 3회 연속 Code S 진출을 이뤄내고 있는 IM의 최용화 선수입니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는데요. 자, 3회 연속 진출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어, 별 생각은 없고 이제 16강에 올라갈 생각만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16강 올라가야 하는데 아직까지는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자신 있으세요?
네, 이번에는 준비도 열심히 했고 이제 뭔가 올라갈 때가 됐다 싶은 느낌이 들고 자신 있어요.
네. 그런데 코드 L 때 눈 상태가 좀 좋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어떠세요?
어, 회복하는데 열심히 그냥 병원도 꾸준하게 다니고 있고 예, 전보다 이제 좀 상태가 좋아져가지고 괜찮은 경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최용화 선수 결석으로 인한 안구 건조증 때문에 많이 고생하셨다고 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멋진 활약 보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6강 간절한 만큼 그 소감을 들어보고 싶은데요. 각오 전해주시죠.
어, 이번에 꼭 진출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 마지막으로 만나볼 선수는요. 정말 봄이 돼서 정말 시원하게 온 선수인데요. SK텔레콤 T1에서 마지막 주자입니다. 김민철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정말 화사하게 오셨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는데요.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저번에 16강에서 떨어져가지고 좀 마음고생이 좀 심했는데 이번에도 근데 뭐 16강 진출률은 제가 그래도 100%니까 오늘도 진출하려고 왔어요.
네. 네, 그때 제가 저 1위 하셔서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 드렸는데 화이트데이 때 안 계시더라고요. <laughs> 저도 그래서 참 아쉬웠는데요. 그때 참 상대들이 막강했는데 오늘 조편성 어떠신가요?
뭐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좀 뭐 안 좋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근데 개인 리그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1등 생각하고 왔어요.
네. 네. 네, 이영한 선수에게 상대 전적이 5대 0으로 뒤지고 있는데 개인 리그는 다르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각종 커뮤니티에서 지금 SK텔레콤의 폭탄이 드디어 <laughs> 김민철 선수에게 왔다 이런 이야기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100% 진출 가능할까요?
일단 제가 진출을 해야지 좀 팀원들한테 좀 제가 좀 민망할 것 같아요. 떨어지면은 팬분들한테도 민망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근데 사실 조를 보고 그냥 1등 하겠구나 생각을 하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쉽게 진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팬들이 기다렸습니다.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일단 제가 작년 때도 이맘때쯤부터 잘하기 시작했거든요. 네, 다시 옛날 작년만큼의 기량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무서운 모습 정말 꼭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32강 G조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을 모두 만나봤습니다. 정말 어떤 선수가 올라갈지 예측하기가 힘든데요. 저는 잠시 후에 첫 번째 진출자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중계진 나와주세요.
네, 오늘 Code S 32강 G조의 대결 기다리고 있습니다. 황영재, 박대만 해설위원이 함께해 주셨고요. 자, 오늘 김유진 선수와 이영한, 최용화, 김민철 선수가 추격하는데 능력 있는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특히 눈여겨봐야 될 선수가 김유진과 김민철 선수, 그리고 2년 만에 도는 이영한 선수, 그리고 항상 능력 있는 선수인데 큰 무대에서 약간 아쉬운 모습은 최용화 선수까지 4명 다 지켜봐야 돼요.
그렇네요. 예, 오늘 프로토스와 이제 저그 테란 없이 경기를 진행하게 되겠는데 정말 뭐 최고의 경기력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다만 이제 김민철 선수는 지난 시즌에 역시나 매번 이제 출전할 때마다 우승 후보로 좀 거론되고 있습니다만 조기에 탈락했었단 말입니다. 이번에 SK에서 전원 진출하고 본인에게 폭탄이 돌아왔기 때문에 아마 부담도 많이 느끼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네, 김민철 선수 하면 경기 운영 참 좋은 선수고 어떻게 보면 좀 스테파노 선수가 좀 떠오르는 그런 선수예요.
네, 확실히 네, 중후반 이후의 운영도 상당히 좋고, 네, 그런 이제 김민철 선수가 오늘 김유진 선수와 함께 상당히 이제 16강 진출 가능성을 높게 평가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만, 워낙에 이영한 선수와 김민철 선수와 인간 상성에 이제 위치했다는 점, 항상 만나면은 계속 이영한 선수가 이어왔다는 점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최용화 선수가 지금까지 이제 방송 경기에 나가면 좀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래서 포텐이 터지지 못했을 뿐이지, 실제로 관계자분들과 이야기를 해봤을 때 최용화 선수가 평소에 편안한 마음으로 연습했을 때는 절대 그 누구도 말릴 수 없을 만큼 극강의 포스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군단 숙주를 워낙 잘 쓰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도 이제 실제로 그 예선 경기에서도 그 어떤 선수를 만나도 항상 이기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만큼 오늘은 약간 이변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의 지금 환경이 갖춰져 있는 조입니다.
네, 1경기를 치른 두 명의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유진 선수와 이영한 선수와 대결을 갖게 되는데요. 김유진 선수, 뭐 1억 원의 사나이라는 이야기도 있죠.
네, <laughs> 진짜 김유진 선수는 그 상대 선수가 특히나 저그 입장에서 느끼는 압박감이 상당한 선수죠.
예.
초반에 뭘 계속해서 도박적인 움직임을 보여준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앞마당을 가져가면은 내 광자포를 일단은 한번 막아봐. 이런 조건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김유진 선수다 보니까 오늘도 아마 뭐 아니면 더 이런 식의 플레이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초반에 그렇게 극강의 뭐 어떤 수를 던지지 않아도 후반 운영도 굉장히 매끄럽게 잘 풀어나가는 김유진 선수다 보니까 뭐 두 명의 저그가 속해 있는 조, 괜찮은 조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을 김유진입니다.
네. 그렇죠. 글로벌 파이널 우승 이후에 Code S 지난 시즌 8강에 올라갔습니다. 이번 시즌 이 선수가 지금 욕심내는 것은 아니 2위, 3위, 4위도 아니에요.
네. 그렇죠.
우승이에요.
커야 항상 잘해주고 있는 김유진 선수이기 때문에 또 그 GSL도 상관 엄청 크지 않습니까?
예.
상당히 김유진 선수에게 어울리는 상대를 볼 수 있겠고, 이에 맞선 이영한 선수는 최근에 기세 약간 떨어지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영한 선수가 한번 잘하기 시작했을 때 정말 거칠게 몰아붙이면서 상대가 의외로 좀 방심할 수 있는 타이밍 혹은 조금 발전을 노리고 있는 운영 생각하고 있을 때 아예 화끈하게 치고 들어가서 끝내버릴 수 있는 선수라 보니까 반전을 만들기는 아주 적절한 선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전성기 때 태풍저가 저그라는 그런 별명이 있었어요.
태풍. 예, 태풍 진짜 어울리죠.
예, 지금 2년간 바람만 모았거든요. 자, 이제 한번 불어야죠. 여기서 어떻게든 이 바람을 큰 힘을 모아가지고 Code S를 보여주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말씀해주신 부분이 정확한데요. 이영한 선수의 플레이를 보면은 그렇죠.
예, 2년 묵었어요, 그 바람이.
이승현과예요, 이승현과. 그러니까 초반부터 뭐 부유한 플레이보다는 일단은 뭔가 모르게 조금이라도 빈틈이 보이면 그거 치고 들어가서 화끈하게 경기 끝내버리는, 예, 그런 초반에 좀 힘도 많이 실을 줄 아는 이영한 선수다 보니까 그 김유진 선수의 뭐 어떤 광자포러시나 아니면 초반에 어떤 견제형에 휘둘리지만 않는다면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경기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태풍이 얼마나 멋있습니까? 이게 약풍, 미풍보다는 태풍이거든요.
아, 당연하죠. 예, 게다가 이제 조금만 더 이영한 선수가 이번에 살아남고 조금 이제 경기를 더 길게 갈 수 있게 되면은 나중에 또 태풍의 계절이 옵니다.
네.
그때는 또 이영한 선수가 <laughs> 네.
원풍도 있어요, 원풍.
뭐요? 무슨 풍이요?
원풍이요, 원풍.
예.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만 이영한 선수가 잘해주면은 충분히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원풍.
그렇죠. 1세트 경기 전장은 만발의 정원입니다. 김유진 선수 최근에 담금질이 잘 된 선수죠. 이영한 선수를 상대로 해서 개인 리그에서 강력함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경기 준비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Yeah, my life is a roller coaster inside of a maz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feel like I'm riding the wave. 5, 6.
1세트 대결 만발의 정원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진영 김유진 선수입니다.
진에어 그린윙스 SOS 김유진,
글로벌 파이널에서 지금 우승의 그 맛을 봤거든요. 이 엄청난 상금을 들고 돌아왔습니다. 그 이후에 개인 리그에서는 8강. 이번 시즌 다시 한번 우승을 도전하는 김유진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한시 이영한 선수입니다.
삼성 갤럭시 칸 샤인 이영한,
정말 오랜만에 Code S에 입성 성공했죠. 그동안 힘을 모았습니다. 큰 바람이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어요.
강풍이 돼야죠.
예, 그렇죠.
예, 태풍,
그 전까지는 뭐 전체적인 분위기가 약간 미풍 느낌 났거든요.
원풍 이런 느낌 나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아, 뭐 이 전장은 확실히 저그가 프로토스를 상대로 밀어붙이기에 괜찮은 전장입니다. 예, 입구 지역이 좀 넓은 배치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바퀴, 저글링 히드라리스크 단계에서 충분히 뭐 압박 가능한 플레이가 많이 나옵니다.
네.
네.
탐사정의 움직임을 보니까 광자플러시를 시도할 생각이 아주 강하게 했죠. 일꾼을 두 개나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걸 봤는데 부화장을 먼저 지으려고 하는 것은 저그로서는 말도 안 되고요. 다음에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프로토스가 앞마당 부화장이 없어도 강행할 수 있는 전장인 것은 맞습니다. 광자포를 지금 짓고 있는 수정탑을 이용해가지고 양쪽 이제 지어주게 되면은 충분히 네, 그 확장 지역을 두 군데를 모두 다 시도하지 못하게 할 수 있어요.
네. 최근 프로리그 내에서도 성적이 좀 김유진 선수거든요. 항상 매 경기 출전하는 모습 보이고 있고.
부화장 러시.
부화장 러시.
부화장 여기다 한번 대놓고 짓고 있는데요.
근데 이런 비슷한 양상의 경기가 어제 프로리그에서 나오긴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저그가 무진장 손해를 많이 본 내용이 한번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상황을 봐야 돼요. 이 저그가 두 군데 확장을 모두 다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은 이건 저그가 손해입니다.
예. 김유진 선수가 이렇게 광자포 러시 참 잘하거든요.
네. 그렇죠. 예, 이런 초반 움직임이 김유진 선수가 정말 장점인데 일단 광자포 두 개를 지었잖아요.
예.
프로토스 앞마당에. 저거는 무조건 막습니다. 하나 지었을 때는 이거 뭐 부화장 완성되고 너무 골칫거리인데 이 정도 되면 이영한 선수는 아마 취소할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저그 앞마당이 문제예요.
자, 이거 놓치게 되면요.
저 광자포를
한 번에 훅, 아, 이거 놓치나요? 놓치네요. 김유진이면 이런 플레이 상당히 잘하는데.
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먼저 지어지기 시작했는데 네, 이제 뭐 이제 뒤늦게 이제 근데 이것도 이게 좀 사거리가 애매해가지고 결국 김유진 선수가 앞마당 연결체를 포기하고 광자포 하나 더 지어버리면은 저그랑 완전 망하겠는데요?
예.
요거는 광자포는 늦게 지어야죠. 예, 김유진 선수는 그 상대 앞마당에 광자포 하나 완성시켜 놨으니까 저 앞마당의 부화장이 완성될 때쯤에서 광자포 두 개 정도 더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네.
예. 지금 네.
약간 빠르네요. 이게 부화장의 절반에서 절반 약간 넘어갔을 때 지어주게 되면은 저그는 부화장이 딱 완성이 될 때 광자포가 시야에 들어오는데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취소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타임이 딱 옵니다만 약간 이제 뭐 김유진 선수가 약간 조금 더 일찍 지었네요. 어차피 이제 왼쪽에서 지을 생각이 있긴 있으니까요.
네. 자, 여기서 앞마당 쪽으로 들어가서 광자포 견제하고 있고요.
왼쪽에도
또 가나요? 또 가나요?
네, 여기는
또 가나요?
<laughs>
수정탑이 없어도 네, 오른쪽에 일단 광자포 하나를 지을 수가 있어요.
야, 한번 봤어요. 예.
와, 이러면 난리 났죠.
이건 취소.
자, 여기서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두 개. 그럼 여기서 낚이다가,
그나마 취소할 판단할 수 있게 해준 것은 천만 다행이에요.
예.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저 타임을 좀 지금 일찌감치 당기면서
네.
이거
부화장 취소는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와, 이게 앞마당 취소하는 판단이 와, 이거 진짜 좀 괴로웠을 것
폭스 지으려고 하나요? 근데
네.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이거 취소할 수밖에 없네요.
<laughs> 제2확장도 취소해야 돼요. <laughs> 잘못하면 이게 사거리가 서로 닿아서 네, 엄원해져서 네, 이 위치의 광자포 러시가 무서워서 저그 선수들이 요새 이 맵에서 선발로서 많이 합니다.
예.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아, 완성, 완성! 예.
그 정도로 이 맵의 광자포 러시가 정말 무서워요.
그렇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방어타워 올리면서 버티기 위한 움직임 이영한 선수.
아, 진짜 김유진 저그 상대로 초반 움직임, 아, 너무 강합니다 지금.
정말 독하게요. 예, 선제련소로.
광자포 더 지어야죠. 저그가 지키겠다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렇다면 프로토스도 아예 저 12시 쪽에 추가 광자포 2개 정도를 지어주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예. 자, 이곳저곳으로 부화장이 옮겨다니면서 수비를 하고 있는데 여기 버텨내야 되거든요.
자, 이걸 빨리 몰아내야 가스 수복을 하면서 저그 입장에서도 이제 테크를 올릴 텐데, 이거 테크 차이가 너무 심하게 벌어지게 되다
네.
네.
보면은 저그 입장에서 프로토스에게 당할 게 너무나 많아지는 거예요.
<laughs> 그나마 12시 확장 지킬 수 있게 된 게 다행입니다.
그렇죠.
이거 촉수 이제 들어 올려서 여왕과 저글링이 동시에 덮치면은 이 12시 확장을 돌릴 수는 있고요. 이제 문제가 방금 말씀해주신 그 테크라는 측면이죠. 막는 것은 좋지만 그 다음을 또 생각해야 되는, 그만큼 또 김유진 선수 적절하게 인공지어서 올렸다는 점을 여러 가지 고려해봤을 때 이영한 선수의 위기는 끝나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네, 자원 채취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광자포가 지어져 있어서 우측에서는 자원 채취가 안 되죠. 이걸 깨야 되거든요.
아, 이거 아마 지어놓고 김유진 선수는 여기 신경 안 쓸 것 같거든요.
예. 아, 그렇죠.
2.4, 2.4!
여왕, 여왕, 여왕. 아, 막타. 자, 그나마 여왕은 살았습니다만 계속 시간 끌리죠. 빨리 정리하고 자원 채취 문제없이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정리는 가능한데 이걸 빨리 해야 된다는 게 문제예요. 빨리 하고 가시톡스도 이동을 시키고 앞마당에 있는 저것도 제거를 해놔야 이후에
네.
네.
있을 뭐 차원관문 러시도 사전에 좀 골칫거리를 제거를 할 수가 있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렇죠.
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저 촉수를 다시 재활용하면은 앞마당에 있는 가시촉수도 좋게 또 제거할 수 있어요. 지금 또 이영한 선수가 시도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가지고 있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준 것은 좋습니다. 이영한 선수.
네, 이것저것 신경 쓰다가 지금 테크는 늦어진 상황이고 반대로 김유진 선수 공일업이 조금 있으면 완성이 됩니다.
그렇죠. 예, 노발업 저글링 상대로 01업 광전사 푸시는 굉장히 아프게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뭐 가는 액션만 취해놓고 트리플을 빨리 가져가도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앞마당 가스 수급이 없는 걸로 봐서는 찌르던지 트리플이 빠르던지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네, 지금 사청 한번 찌르게 할 생각인데 문제가 이영한 선수가 방금 젤라스탑을 오른쪽으로 확보하면서 탐사정이 수정탑을 짚고 빠져나가는 것을 시야에 이제 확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은 탐사정이 이동했던 그 방향, 3시 방향으로 한번 저글링이 갔어야 했는데 놓쳤어요, 그것을.
네.
와, 이거 미니맵만 좀 봤으면은 분명히 볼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움이 남네요.
그렇죠. 관문 늘리면서 우주 관문까지 추가하고 있죠. 조금 있으면 힘이 생기거든요.
여기 일부러 보라고 이쪽에 수정탑 짓고 있는 거예요.
예, 들어가죠. 여왕부터 정리합니다.
그렇다고 이거 보고 놀래서 저글링 빼버리면 이제 또 앞마당에서 광전사 소환되고요.
예. 먼저 활성화를 한 곳이 이곳 2시인데 공격받고 있어요.
야, 여기도 소환 되기 전에!
아, 됐습니다.
아!
깨지기 전에 나왔어요.
아!
자, 이렇게 하면 죽죠. 01업이에요.
그렇죠.
01업 광전사.
아, 저걸 빨리 제거를 못하면 이런 상황이 발생을
예,
와!
해요.
노업의 노발업입니다.
아니 이것도 콤보 플레이가 무서운 게 공업 광전사로 이렇게 견뎌주면 저그는 자연스럽게 막으려고 저글링이 아닌 바퀴를 찍어줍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지금 등장하는 저 공업 볼기가 더 위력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콤비네이션 공격을 미리 준비해서 상대를 말리게 하고 있는 김유진 선수예요.
네. 불사조예요, 불사조. 공허포격기는 아니고 일단 불사조인데 지금 여왕 끊어먹히게 되면은 불사조를 막을 수단이 없어요.
예. 그렇죠. 여기 깨졌어요.
어!
2시 철거됐고요.
여왕도 많이 다쳤거든요.
야, 이거 어떡하죠?
그리고 광전사를 지금
아, GG!
제재 경기 끝났습니다.
GG.
김유진 선수 판짜기에 이영한 선수 호되게 당했어요.
네, 그래서 프로토스가 턴제로 했을 때 부화장 러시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어제도 그랬지만 오늘도 그렇고 이거 조금 선수들이 조심해야 되고요. 그건 김유진 선수가 정말 영리하게 계산을 잘해줬습니다. 내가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이익을 볼 수 있는지 깔끔하게 광자포 러시 해주는 바람에 이건 이영한 선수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고 역시 세계에서 광자포 러시 제일 잘하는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죠. 개인 리그에서 김유진 선수만큼 이렇게 광자포 러시 성공률 높은 선수도 없어요.
네, 와, 다른 프로토스도 아니고 김유진이면은 진짜 의심하고 의심하고 의심을 한 세 번 해야 돼요, 초반에.
예, 아, 믿지 말아야 돼요, 김유진이면요.
아, 절대, 예, 믿는 플레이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고,
예, 무조건 여기 노림수 있다는 거 생각하고 경기해야 됩니다.
그 구석까지도 정찰을 해보고 앞마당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 정도로 김유진 선수는 초반에 웬만하면은 이런 식으로 도박적인 플레이, 예, 시도를 한단 말이죠.
예. 그렇죠. 다른 건 믿어도 김유진 선수 광자포만은 믿지 말아야 돼요.
아, 진짜 위력적이죠. 그리고 반대로 프로토스 선수는 김유진 선수의 광자포를 믿어야 됩니다. <laughs> 김유진 선수와 비슷하게만 해줘도 항상 1승 정도는 거뜬히 이제 취할 수 있는 네, 그런 이제 위력을 가지고 있고, 일단 한번 당한 이영한 선수가 이제 기착지를 선택을 했는데 이 맵이라고 해서 김유진 선수를 좀 더 쉽게 잡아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좀 위험합니다. 지금 이영한 선수가 한 가지 간과해서 안 될 것은 과거에도 프로토스에게 정말 불리하다고 할 수 있는 전장에서도 김유진 선수를 혼자 저그 상대로 승수를 다 따냈었거든요. 다이달로스 요충지 이런 맵들에서도 김유진 선수는 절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걸 생각해야 돼요.
그렇죠. 타이트한 경기 운영에 저그들이 숨을 못 쉬고 지는 경기가 많았거든요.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Yeah, my life is a roller coaster inside of a maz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hope it's a phase. I feel like I'm.